안녕하세요. 부산 여자 이지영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알려드릴 분야는 부동산의 꽃, 산업단지이죠. 정책상 신도시 개발이 이제 제한적으로 되면서 산업단지가 빛이 나고 있는데요. 그 이유로서는 계속 그 안에 주거시설이나 상업시설 또한 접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빛이 나는 산업단지를 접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또한 외국분들께 한국의 부동산을 알리면서 한국 경제가 더욱더 빛날 수 있도록 한국의 산업단지에 대한 지식을 알려드리려고 영어 해석본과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 카톡 아이디를 공유해 드릴 거고요. 건의사항이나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 메시지 주고받고 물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수 분야인 만큼 산업단지 하면 공장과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다음 동영상 주제는 이제 부산 여자 첫 Q&A죠. 산업단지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짧은 시간에 유익한 부동산 채널 부산 여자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자주 뵐게요.